안녕하세요. GTA 스포츠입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오늘 선발 투수 기쿠치의 계속되는 부진으로 삼 연승에 실패를 하고 밀워키에게 사 대 오로 패했습니다. 기쿠치는 일 회부터 제구의 어려움을 버텨내지 못하고 결국 이 플러스 이닝 만에 또 조기 강판을 당하고 말았는데요. 특히 유월 성적만 보더라도 너무 부진합니다. 다섯 경기에 등판해서 십오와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한 것은 큰 문제가 아닐 수 없는데요. 승패를 떠나 가뜩이나 부상도 많아 과부하가 걸린 불펜을 도와주지는 못하고 계속해서 폭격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월 중순부터 이어진 기쿠치의 부진에 대해서 너무 침묵만 하고 있는 현지 언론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기도 했던 저로서는 사실 터질 게 터졌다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오늘부로 로저스의 오케이 사인이 떨어졌을까요? 토론토에 침묵하고 있던 기자들이 일제히 오늘 경기 패배의 책임자인 기쿠치를 향해 맹렬한 비판에 나섰습니다. 몬토요도 오늘 경기 후 인터뷰에서 기쿠치에 대한 변명 따위는 없다고 말하면서 오늘 경기의 책임을 기쿠치에게 돌리는 모습이었고요. 예전에 류현진 선수와 관련해서 했던 인터뷰와 아주 흡사하더군요. 이유와 어찌됐든 기쿠치에게는 충분히 토론토 구단은 기회를 주었다고 봅니다. 오늘 감독과 현지 언론들이 이렇게 들고 일어나는 것을 보면 조만간 기쿠치에 대한 어떤 조치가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를 간단하게 recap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경기 내용은 간단한데요. 기쿠치가 망친 것도 있지만 이외에 보비셋의 일루 송구 에러가 또 나왔습니다. 이 에러가 기쿠치의 피칭에 많은 영향을 주었는지는 모르지만 오늘 실점과는 관련이 있었고 승패에도 분명하게 영향이 있었다고 봅니다. 오늘 경기에서 뜻밖의 수확이라면 손튼에 이어 마운드에 올라왔던 신참 맥스 카스티요가 사 이닝을 실점 없이 그리고 불펜의 부담을 최소로 줄여주었다는 것입니다. 구단에서는 앞으로 선발진이나 롱 릴리프로 사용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여겨지네요. 오늘 타선에서는 맷 채프먼과 구리엘 주니어 두 선수가 토론토의 공격을 거의 다 이끌었다고 보면 되는데요. 오 회 지난 시즌 사이영상 수상자 코빈 번스를 상대로 이 두 선수는 홈런과 이 루타를 뽑아내며 이 득점을, 그리고 구 회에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마무리 투수 조시 헤이더를 상대로도 이 루타와 안타를 뽑아내며 일 득점을 올리고 사 대 오까지 추격을 펼쳤지만 아쉽게 오늘 경기는 일단 패하고 말았습니다. 팔 회 비셋이 솔로 홈런으로 일 득점을 한 것도 있었고요. 선발 투수가 오 회도 아닌 사 회도 버텨주지 못한 경기를 뒤집기란 쉽지가 않죠. 기쿠치의 투구폼이 바뀐 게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구단에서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이 되네요.
이제 동양 사람들은 로저스 센터에 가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토론토는 내일 또 한 명의 문제아인 호세 버리오스가 치치 곤잘레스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노리게 되겠고요. 참고로 알레한드로 커크는 걱정했던 손등 부상이 예상보다 심하지 않았는지 오늘 경기에 나왔습니다. 팔꿈치 부상으로 경기에 계속해서 빠졌던 스프링어는 부모님들이 밀워키에 오신 것으로 보아 아마도 내일 경기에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아들이 부상해서 경기에 출전을 못한다면 부모님들이 타지에서 오시지는 않을 것이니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